안녕하세요. 오직 여러분들의 아름답고 건강한 코만을 생각하는 오지코 윤현철 원장입니다.
코성형 후 점점 커지는 흉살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코 수술을 하고 나서 바로 붓기가 빠지고 날렵한 코 모양이 되지는 않죠. 오히려 내가 복코가 불만이어가지고 수술을 했는데 수술하기 전보다 주먹코가 됐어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처음에 이제 코가 붓는 거는 수술하고 나서 붓기 때문에 그래요. 절개도 하고 출혈도 되고 그러니까 많이 붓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시간이 지나도 그 붓기가 빠지지 않고 여전히 막 부어 있어요. 그리고 처음에는 뭐 말랑말랑하던데 만져보니까 딱딱해. 이건 빠질 것 같지가 않아. 그런 게 바로 흉살입니다. 흉살은 통상적으로 이 주부터 육 개월 정도까지 이렇게 생긴다고 그래요. 이거는 이제 평균적인 얘기지만 어떤 부분이 마음에 안 들거나 문제가 생기거나 그랬을 때 조기 교정을 한다 그러면 보통 이 주 전에 하라고 그러죠. 흉살이 생기기 전에. 수술하고 났더니 뭐 약간 마음에 안 드는 부분에서 교정하고 싶다, 재수술 빨리 하고 싶다 그럴 때 육 개월 정도는 기다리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주에서 육 개월 정도가 흉살이 생기는데 사람들마다 달라요. 피부가 하얗고 백옥 같고 얇고 그러신 분들은 그 기간이 보통 그런 정도가 돼요. 그런데 피부가 좀 두껍고 지성이고 복코고 멜라닌 색소 세포가 많아서 까무잡잡하고 그러신 분들은 흉살도 많이 생기고 그 기간도 길고 좀 더 이렇게 만져봐도 딱딱하고 양도 많고 그 기간이 조금 더 길어질 수 있습니다. 뭐 심한 경우에는 사 년까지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우리가 그 흉살이라는 게 뭐냐, 상처가 생겼을 때 잘라져 있잖아요. 그거를 이렇게 붙여주기 위해서 몸에서 이렇게 회복하는 그런 것들이에요. 섬유세포, 그 피브린이라고 그러는데 그게 처음에는 막 이렇게 생겨요. 그러니까 우리가 칼에 베어도 상처가 이제 보면은 나중에 붙어 있잖아요. 그 붙어 있는데 바로 붙는 게 아니고 처음에 상처가 많이 부풀어 오릅니다. 그게 이제 흉살들이 막 이렇게 슬금슬금 많이 자라 들어가는 거예요. 처음엔 되게 딱딱하죠. 그러다 이제 일정 시간이 지나고 그러면은 요게 다친 부분이 이제 선처럼 남게 되고 딱딱한 것도 부드러워져 가지고 마치 원래 조직처럼 이렇게 부들부들해지는 거죠. 그리고 코가 이제 그 과정을 겪는 겁니다. 우리가 절개를 하고 살을 벌리고 지방도 빼고 연골도 재배치를 하고 그렇게 되니까 그러면 그게 이제 몸에서 이렇게 섬유세포들이 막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코가 이렇게 띵띵띵띵 붓는 겁니다. 만져보니까 딱딱해요. 이거는 이렇게 딱딱한데 빠지나요? 그 시기가 그 흉살이 만들어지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나면 오랜 시간을 들여서 흉살이 분해되는 과정을 거치는 거죠. 흉살이 만들어지는 시기에 재수술을 하게 되면 수술 자체가 많이 힘들어요. 일단 수술 부위가 되게 단단하고 수술이 우리가 칼로 박리하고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 잘 보이지도 않고 제거도 쉽지 않고 또 거기다가 또 새로운 상처를 만드는 게 또 흉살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양 잡는 것도 되게 어렵고. 그런데 그런 흉살 분해 과정을 거쳐요. 그러니까 코가 사이즈가 확 줄어들고 만졌을 때 좀 말랑말랑하고 그때가 이제 재수술을 할 수 있는 시기가 온 거죠. 만약에 내가 재수술을 해야 된다 그럴 때 너무 성급하게 판단하고 그런 게 아니라 흉살이 생기는 과정, 시간, 일단 그게 분해되는 과정, 그런 것들을 충분히 이해를 하시면 그 과정이 끝난 다음에 재수술을 하시면 좀 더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게 될 것 같습니다.
흉살이 점점 커지는 경우도 있나요?
흉살이 점점 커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게 뭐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켈로이드 같은 거죠. 그러니까 아주 남들에게는 사소한 거, 뭐 벌레에 물린다든지 주사바늘 자국이나 아니면 살짝 칼에 베이는 정도, 또 이제 많은 게 뭐 피어싱 아니면 수술할 때 귀 연골을 채취한다든지 전혀 문제가 없을 정도, 상처도 깨끗하고 염증도 없었는데 어느 시점이 지나니까 막 부풀어요. 귀나 이런데, 아니면 흔히 많이 생기는 부분이 관절이거든요. 아까 말씀드린 관절 같은 데는 움직임이 많으니까 이 흉살이 딱 아물어져야 되는데 생기려고 그러면은 움직여서 상처가 벌어지게 되고 아무래도 흉살이 점점 점점 더 많이 생기게 되죠. 일반적인 부분보다 그런 특수한 부분에는 흉살이 많이 생겨요. 켈로이드 체질도 있고 hypertrophic scar라고 해가지고 좀 남들보다도 상처가 좀 많이 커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행인 것은 보통 보면 얼굴 앞쪽이라고 그래요. 귀 여기 앞쪽 부분, 요쪽은 켈로이드나 그런 것들이 덜한 편이에요. 시간이 지나면수록 더 흉살이 점점 생기는 건 아닌가. 심지어는 켈로이드 체질이더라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을 덜 하셔도 됩니다.
켈로이드 체질이 뭔가요?
이런데 귀 연골 떼는데 혹이 이만하게 달려있는 흉살. 근데 이제 그건 떼면 또 그만큼이 또 생기거든. 아니면 더 커지거나.
못 없애는 건가요?
그것만 전문으로 없애는 데도 있어요. 훨씬 어려워요. 방사선 치료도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떼서 이걸 붙여도 보통은 다시 많이 생기니까 아예 그것만 특화해서 하시는 선생님들이 많아요. 오늘은 수술하고 나서 이제 왜 이렇게 붓기가 안 빠지지, 이게 과연 붓기인지 흉살인지, 이놈의 흉살은 도대체 언제 빠지는지, 빠지기는 하는 건지, 정말 그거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을 텐데요. 흉살이 언제 생겨서 언제 없어지는지, 왜 생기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충분히 아시게 되면 언제쯤이 되면 내 코 모양이 이제 정상적으로 내가 원하는 만큼 이쁜 모양이 될 건지 알면 훨씬 더 안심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고 좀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하시면 아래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자세하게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